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느새 클로도 크리스마스 분위기네요.
그렇네요.
그럼 오늘도 저세상 랭겜 달려볼게요.
갑시다.
엇갈렸어요. 왼쪽 막을 게 메나밖에 없어요. 상성 유닛이 떡 달리네요. 상성 유닛이 떡 달리네요.
이건 느낌이 아주 좋지 않아.
아, 빡쳐.
상대를 고통 속에 빠뜨린다. 인간 흑마법사 나카시마 미카.
짱. 다시 공격 범위를 얻었어요. 미카짱을 지켜줄 탱커는 우유빛깔 전투치유사. 그 상대는 기적의 자일. 신성한 동료일. 그리고 우렁찬 퇴장방귀. 상대 덱은 랭겜 인기 유닛 총집합이에요. 반사경 이펙트 재밌네요.
이런 걸 본 적 있습니까?
반사경 치유사로 날로 먹기 가자. 가로막는 센스들. 치유사 공격이 느려서 치유가 안 뜨네요. 어쨌든 이김. 가자. 인싸 일크. 후스트레스 썩 날아가네요. 동시에 메인 유닛 발사. 갑작스런 정면 대결. 인데 같은 방향이면 골렘이 유리해요. 일단 달려. 똥파리들이 앞에 나왔어요. 이러면 골렘보다 똥파리가 먼저 와서 방어하기 쉬워지는 부분이에요. 똥파리 어서 오고. 치유사장일. 그림자 분신술. 쇼타임 아저씨가 나왔지만 복제마녀 해골러쉬로 해골 다 터짐. 많이 맞았네요. 반격이에요. 방귀대장 탁하고 나가신다. 맨날 장전 발사.
살려줘. 살려줘요. 제발 살려줘요.
쫄았잖아. 로켓 돌발로 완벽한 찬스예요. 상투각 날카롭게 섰죠. 이 게임을 끝내러 왔다. 마무리는 필살 그림자 봉신술. 오늘 게임도 재밌었어요. 그럼 여러분 다음에도 재밌는 저세상 게임 보여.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